Tyler, 지금 도대체 뭐하고 있는 거죠? Harvey의 꽃들을 다 망쳐놨어요. 오늘이 자동차 마을 꽃축제인 걸 잊었나요? Harvey가 화를 많이 낼 거예요. 어우, 이런. Tyler, 어디 가요? 다시 돌아와요. 어어. Harvey? 저 할 말이 있어요. 개구쟁이 Tyler가 Harvey의 꽃을 다 망쳐놨어요. 오늘 오후에 자동차 마을 꽃축제가 있는 걸 알아요. 그동안 열심히 준비했잖아요. 뭐라고요? 좋은 생각이 있다고요? 슈퍼트럭에게 도움을 요청한다고요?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안녕하세요, 칼. Harvey가 도움이 필요해요. 이제 곧 꽃축제가 시작되는데 Tyler가 꽃들을 다 망쳤거든요. 빨리 도와줄 수 있겠어요? 정말요? 고마워요. 이건 어때요? 아니에요. 그래요. 계속 찾아보죠.
아하. 오호.
와, 정말 멋진데요? 자, 준비 다 됐나요, 칼? 아니, 슈퍼트럭? 좋아요. 그럼 출발! Harvey, 봐요. 슈퍼트럭이 도착했어요. 문제가 보이죠, 슈퍼트럭? Harvey를 도와서 꽃들을 다시 살릴 수 있을까요?
Oh, Bobo.
먼저 해야 할 게 뭐죠? 꽃들에 물을 줘서 다시 살아나는지 관찰한다고요?
Oh,
정말 잘했어요, 슈퍼트럭. 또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꽃에 비료를 준다고요? 와, 꽃들이 정말 좋아졌어요, 슈퍼트럭. 하지만 이렇게 하면 축제에서 이길 수 있을까요? 와, 정말 수고했어요, 슈퍼트럭. 자, 그럼 꽃축제에 참가하러 출발해요. 서둘러요.
Hey!
잘했어요, Harvey. 상 받은 거 축하해요.
예,
오늘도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요, 슈퍼트럭.
오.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슈퍼트럭! 좋은 아침이에요, 맷. 잘 자고 있었나요? 봐요. 타일러예요. 오늘은 무엇을 하려는지 궁금한데요.
봐요, 맷. 아무래도 Tyler가 탐의 도구를 훔친 것 같아요. 탐을 도와서 도구를 찾아야 해요. 왜 그러죠, 맷? Oh no, 저 개구쟁이 Tyler가 매트의 바퀴까지 훔쳐갔네요. 쫓아오지 못하게요. 봐요, 탐이에요. Tyler가 너무 빨라서 잡지 못했군요. 탐, 그렇다면 방법이 하나 남았죠. 슈퍼트럭에게 연락해서 도구를 되찾아야겠어요. 칼, 봐요. 자동차 마을에 누군가가 도움이 필요해요. 어떤 트럭이 탐과 매트를 도와서 Tyler를 멈출 수 있을까요, 슈퍼트럭? 아, 경찰 트럭이군요. 멋진 선택이에요, 칼. Let's go, 슈퍼트럭. 어서 가서 Tyler를 잡고 도구를 되찾아오죠.
힘내요, 슈퍼트럭. 할 수 있어요. 어우, 조심해요, 슈퍼트럭.
어?
우리가 포기하도록 방해하는 것 같네요. 안 돼요, 슈퍼트럭. 지금 포기하면 절대 안 돼요.
응.
잠깐만요. 계획이 있군요. 하하, 잡았어요, Tyler. 슈퍼트럭에게 절대 이기지 못하는 거 알죠, Tyler? <laughs> 그리고 이 도구는 타일러를 수리하는 데 도움될 거고요.
Ma bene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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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안녕하세요, 톰. 드디어 도구를 찾아왔고요. 타일러까지 잡았어요. 자, 이제 매트의 바퀴를 수리해줘요, 톰. 그리고 우리의 도둑 타일러도 약간의 수리가 필요할 것 같아요. 자, 됐어요. 그리고 타일러는 탐을 정비소까지 따라가야 수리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슈퍼트럭. 정비소까지 타일러를 운반해주면 도망가지 못할 거예요. 오늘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요, 슈퍼트럭. 탐도 매트의 바퀴를 수리해줘서 고마워요.
Ma bene ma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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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아니요, 맷. 타일러는 감옥에 가지 않을 거예요. 가로등에 부딪히고 그물에 갇히는 걸로 충분해요. 잘 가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슈퍼트럭! 안녕하세요, 플라비. 오, 이런 독감에 걸렸군요. 플라비는 어떻게 된 거예요, 엠버? 플라비의 체온이 정말 높아요. 점점 더 높아지고 있어요. 플라비, 열이 지금 정말 심해요. 엠버도 마찬가지고요. 그 안이 더워서 그런가요? 그럼 문을 열고 공기를 순환시키도록 해요.
어? 불이에요. 빨리 문을 닫아요. 어떻게 해야 하죠, 여러분? 슈퍼트럭에게 전화하자고요? 좋은 생각이에요. 매트예요. 여기요, 맷.
Huh?
맷, 저기 위에요. 병원에 불이 났어요.
Ba.
빨리 슈퍼트럭을 불러줘요.
Uh-huh.
병원에 불이 났어요, 칼. 엠버랑 플라비가 지금 안에 갇혀 있어요. 소방차군요. 완벽해요. 슈퍼트럭 준비됐나요? 그럼 출발!
Huh?
슈퍼트럭이 도착했어요.
Huh?
잘했어요, 슈퍼트럭. 오늘 하루도 구해줬어요. 두 분 세차가 필요할 것 같아요. 슈퍼트럭 도와줄 수 있나요? 고마워요, 슈퍼트럭. 플라비, 훨씬 더 나아 보이네요. 불 덕분에 몸이 따뜻해져서 감기가 싹 나아진 것 같네요. 잘 있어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슈퍼트럭! 자동차 마을에 눈이 정말 많이 왔네요. 눈보라를 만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헬라. 위에서 춥지 않아요? 오, 저 아래에 있는 친구 누구죠? 오, 몬스터 트럭 말리예요. 와, 말리 정말 즐거워 보여요. 그래도 안전한 거죠? 저 뒤에 출입 금지 사인을 본 것 같아서요. 오, 이런 말리! 바로 뒤에 눈사태가 일어나고 있어요. 조심해요, 말리! Oh no! 말리가 갇혀버렸어요. 빨리 도움을 받아야 해요. 헬라, 슈퍼트럭에게 시그널을 보낼 수 있나요? 고마워요. 빨리 해요, 헬라. 칼, 정말 멋진 목도리를 만들고 있었군요. 하지만 지금 칼의 도움이 필요해요. 몬스터 트럭 말리가 큰 눈더미에 갇혀 있어요. 오, 목도리가 아니라 슈퍼히어로 마스크였군요. 그렇다면 오늘의 문제를 해결할 준비가 된 것 같네요. 좋았어요. 그럼 동굴 안으로 들어가죠.
칼, 어떤 트럭이 눈 속에 갇힌 말리를 구해낼 수 있을까요? 오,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칼. 눈을 치우는 제설기 트럭으로 변신하는 거예요. 오케이, 슈퍼트럭. 말리가 있는 눈사태 현장으로 가보죠. 말리를 지켜줘서 고마워요, 헬라. 슈퍼트럭이 도착했어요. 눈을 치워서 말리를 구해줄 거예요. 오케이, 슈퍼트럭. 아래쪽부터 눈을 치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눈사태가 더 나면 안 되니까요. 잘하고 있어요, 슈퍼트럭. 말리의 바퀴가 보여요. 거의 다 됐어요. 오, 범퍼도 나왔어요. Oh no, 말리가 이를 떨고 있네요. 어서 빨리 구출해야겠어요. 헬라, 화물고리로 말리를 끌어낼 수 있겠어요? 오케이, 슈퍼트럭. 뒤로 물러서요. 멋진 마스크에 눈이 튈 수도 있거든요. 더 세게 당겨요, 헬라.
정말 잘했어요, 헬라. 슈퍼트럭도요. 멋진 협력이었어요. 말리 정말 큰 위험에 빠질 뻔했다고요. 안전이 확보되지 않은 눈 위에서는 절대 놀면 안 돼요. 수고했어요, 슈퍼트럭. 우리 친구들 모두 이곳에 눈이 오면 위험한 걸 알 거예요. 슈퍼트럭, 오늘 도와준 헬라에게 감사의 의미로 선물을 주는 건 어때요? <laughs> 항상 준비되어 있는 슈퍼트럭이죠. 헬라도 몸을 따뜻하게 할 멋진 마스크가 생겼어요. 이제 몸이 좀 나아졌나요, 말리? 좋았어요, 말리. 눈으로 다양하게 놀 수 있는 건 잊지 말자고요. <laughs> 나이스 샷, 헬라. 잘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눈에서는 항상 조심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